안녕하세요. 임한석의 생활역학교실 임한석입니다. 자, 오늘 팟캐스트에서는 여러분들 갖고 싶은 거 없으십니까? 젊은 여성들은 그럽니다. 무슨 명품 가방이 갖고 싶다. 그리고 또 30대 직장인은 아주 좋은 자동차를 갖고 싶다. 그리고 40대 주부는 큰 평수의 아파트를 갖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 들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이제 우리가 물건도 물론 가지면 좋지만 지식을 가지면 어떨까? 지식, 뭐 세상에 많죠. 뭐 도서관에 가면 뭐 수많은 그런 지식이 있습니다만은 저는 생활역학을 가리키는 강사다 보니까 역학 지식을 여러분이 가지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요즘 사주팔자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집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인터넷에 보면 뭐 생일만 치면 이제 사주를 찾아주는 그런 이제 프로그램도 많고, 또 스마트폰으로도 뭐 그걸 얼마든지 이렇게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게, 그 전부 무료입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게 많다 보니까 한번 여러분들도 뭐 그 어플을 받아가지고 사주팔자 그리고 대운, 뭐 육신, 십이운성, 지장간 다 그냥 무료로 다 찾아줍니다. 어플에 이렇게 치기만 하면. 근데 중요한 거는 그걸 해석을 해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걸 해석할 수 있는 거는 생활역학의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지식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공부하고 나면 손을 들고 다니면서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에 관해서 사주를 딱 보면 기본적인 성격, 그 다음에 뭐 과거의 운, 앞으로의 운, 그리고 내년 운, 이번 달 운, 그리고 뭐 앞으로 몇 달 뒤에 들이닥칠 이런 일들, 이런 걸 어느 정도는 다 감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지식을 만나는 사람한테 이야기를 한번 해줘 보십시오. 얼마나 좋아하겠습니까? 그것도 돈 안 받고 공짜로 해주면 더 좋아하죠. 예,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사람 중에서 멕시코에서 이렇게 우리나라 그 바지를 이렇게 수입을 해가지고 파는 그런 이제 교포가 있습니다. 근데 그분 같은 경우에는 멕시코 사람들하고 아무리 이렇게 친해질라 그래도 잘 안 된다 그럽니다. 외국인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저희들 그 CD로 배웠죠. 예, CD, 자기 나라에서, 멕시코에서 이제 CD를 주문해서 이제 공부를 해가지고 사람들마다 사주를 봐주고 이렇게 하니까, 아니, 마음문이 열리면서 그렇게 좋아한다 그럽니다. 특히 저희들은 사주와 건강, 병점, 체질 이런 것까지 굉장히 자세히 돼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지식을 가지고 사람들한테 이렇게 해준다 그러면 하루에 한 5명 정도한테만 봐준다 그래도 뭐 예를 들어서 한 달이면 거의 150명이죠. 1년이면 뭐 거의 2,000명 가까이 됩니다. 10년이면 2만 명입니다. 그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이야기, 희망이 되는 이야기, 신명나는 그런 이야기들을 여러분들이 해줄 수 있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저도 옛날에는 많이 했었습니다. 옛날에는 뭐 사람들 뭐 만나면 생일 물어보고, 그리고 또 사람들이 나를 만나면 뭐 사주 봐달라 그러고 이러다 보니까 옛날에는 참 많이 했는데 요즘은 너무 바쁩니다. 그래서 뭐 하는 일도 많고 또 밑에 식솔들이 많다 보니까 이 뭐 제가 돈 어지간히 벌어가지고는 뭐 월급도 제대로 맞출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요즘은 무료 사주 같은 거는 제가 거의 하지 않습니다. 물론 돈 많이 주면 당연히 보죠. 예, 보는데 이제 무료로 봐달라, 너무 힘듭니다. 예, 그래 무료로 봐달라 그러면 뭐 저 같은 경우는 갑자기 기운이 착 빠져버립니다. 근데 이제 뭐 돈을 많이 주고 사주를 봐달라 그러면 그때부터 이상하게 없던 기운도 나고 뭐 눈도 좀 밝아져가지고 잘 보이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타락해서는 안 됩니다. 처음에 공부할 때는 무료로 많이 봐주면 좋죠. 저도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까지 실력이 올라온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공부할 때는 어쩌든 만나는 사람들마다, 그것도 여러분이 잘 아는 사람들을 자꾸 생일을 물어가지고 많이 보는 사람이 결국 잘 보도록 돼 있죠. 네, 그래서 이 지식을 한번 배워서 한번 해보시라는 거. 그리고 역학을 배워가지고 끝장을 내려고 그러면 진짜 100년, 200년 공부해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들 사는 이야기 해봤자 한 200가지밖에 안 됩니다. 뭐 이렇게 돈 투자할까 말까, 그리고 뭐 이번에 뭐 가게 하나 살까 말까, 그리고 뭐 결혼 언제 되겠니, 뭐 궁합 언제 되겠니, 적성 어떻게 되니, 병점 어떻게 되니, 이사 어떻게 되니, 매매할까 말까, 다 해봤자 한 200가지입니다. 사람들 사는 이야기 그거 해봤자 200가지고, 떼인 돈 언제 받느냐, 이것도 그 중에 다 들어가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정도만 200가지 정도의 기술만 배워도 실제 우리들 일상에서 적용되는 거의 대부분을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만 여러분들이 잘 보고 사람들한테 설명할 수 있어도 뭐 명품 가방 가지는 것보다 자동차 좋은 거 가지는 것보다도 훨씬 더 좋지 않을까. 물건만이 좋은 거라고 저는 생각 안 합니다. 이런 지식도 사람들에게 베풀 수 있는 좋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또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물건은 나눠주고 나면 또 내 걸 주고 나면 없어지죠. 근데 지식은요, 아무리 많이 줘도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시간이 허락하고 또 건강이 허락하고 그러면 이런 걸 한번 해보면 좋지 않을까. 특히 그 영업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사람들한테 접근해가지고 그 일 이야기하면요 피곤합니다. 예, 근데 사주 봐주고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나면 아유 그냥 마음문이 열리죠. 그러면 이런 그 뒤에 맨 마지막에 말해도 되죠. 그리고 이제 퇴직을 이렇게 두신 분들, 이런 분들이 이걸 배우면 어떻습니까? 그냥 연세 드시더라도 심심치 않습니다. 주변에 사람들이 끊이지 않죠. 그리고 요즘 공인중개사라든지 그다음에 미용실 하시는 분들, 또 사람 만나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 다 이걸 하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내 이 생활역학 지식, 여러분들이 이 지식을 한번 탐을 내보는 것은 어떨까? 이런 주제로 오늘 임한석의 생활역학교실 팟캐스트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